그리스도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에 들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죽음 넘어 실존하는 부활을 향해 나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구세주이시며 영원한 생명의 잔치에 초대해 주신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사랑을 배웠습니다. 부모님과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도 깨닫게 되고 하느님의 초대도 알게 되었습니다. 영원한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가신 미카엘 형제님의 영원한 안식, 자비로우신 하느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이끌어 주셨던 하느님의 자비에 감사드리고 이 세상의 삶을 허락해 주셨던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남아있는 가족들께서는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될 그날을 기다리고 같이 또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함께 일어나셔서 보편지향기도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시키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산이와 죽은 이들의 구원을 위하여 마음을 다하여 기도합시다.
영원한 생명의 양식인 그리스도의 성체를 받아 보시다가 세상을 떠난 신용우 미카엘을 위하여 주님께 간절히 청하오니 그를 마침내 부활하게 하소서.
주님, 간절히 청하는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세상을 떠난 모든 이의 죄를 용서하시며 그들이 구원의 은총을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 믿는 이들에게는 죽음이 죽음이 아니요 새로운 삶으로 옮아감이오니 세상에서 깃들이던 이 집이 허물어지면 하늘의 영원한 거처가 마련되나이다. 그러므로 하늘의 모든 천사와 함께 저희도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콘스탄틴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오늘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교우 신용우 미카엘을 생각하소서. 그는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당신 말씀만 하소서. 제가 곧 나으리라.
제가 곧 나으리이다. 교회에서 세례를 받지 않으신 분들과 오늘 영성체를 하지 않으실 분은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성체 성가는 151장입니다.
기도합시다.
일어서 주십시오.
주 하느님, 성자의 몸을 저희에게 노자 성체로 남겨주셨으니 세상을 떠난 교우 미카엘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가 이 성사로서 그리스도의 영원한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이제 우리는 고인이 되신 신용우 미카엘과 마지막 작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젠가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 서로 기쁨을 나누게 되리라는 희망으로 위안을 삼습니다. 그러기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는 마지막 인사는 서로의 사랑을 나타내고 고통을 덜어주며 희망을 북돋아 줍니다. 다같이 고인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아버지께 미카엘을 맡겨오니 나약한 인간으로 저지른 죄를 주님의 자비로 용서하시고 하느님 나라에서 성인들과 함께 끝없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고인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함께 사랑하고 또 사과한다고 하면서 못다한 표현들도 남아 있습니다. 하면 서로 사과하는 침묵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침묵 중에 고인과 작별 인사 갖는 시간 갖겠습니다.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그리스도를 믿으며 세상을 떠난 교우 미카엘이 마침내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는 것을 굳게 믿으며 이 교우를 주님께 맡기나이다. 주님께서는 미카엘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고 저희에게는 주님의 선하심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성인의 통공을 보여주셨나이다. 주님, 저희 기도를 자비로이 들으시어 주님의 종 미카엘에게 천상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는 그리스도 안에 함께 모여 주님 앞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네, 이어서 우리 유족 대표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주님 곁으로 나아가시는 고 신용우 미카엘의 아들 신효식 토마스입니다. 상주의 입장에서 무슨 드릴 말씀이 있겠습니까? 주말도 아닌 바쁜 주중에 원근각처에서 오셔가지고 장례 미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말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미카엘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미카엘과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파견성가 227장입니다.
잘 지내라 그래. 그럼 내가 그래서 다 진짜? 아, 좀 지내라 그래. 아무 이야기 없어.